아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요.
살았어!
가지마!
무서워야지!
가지마, 제발!
야, 눈을 떼면 바로, 아, 갓난애기야, 갓난애기.
어, 진짜, 진짜 못하시네. <laughs>
의자 주세요, 의자.
어허, 어허.
예. 안전한 공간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서서 방송하겠습니다.
어허. 어허, 내 의자에 앉지 마!
아, 왜? 이거 어떻게 네 의자야.
어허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어나기 싫었는데 강제로 일으켜진 세아. 오늘은 깡구의 날이다. <laughs>
<laughs> 바로 그날입니다. 대망의 대때예요. 팀장님의 압박으로 인한 강제 광고. 스팀이랑 피에스파이브로 뭐가 나왔냐?
크로스파이어.
뒤에 부자가 중요해요.
나 알고 있어.
뭐죠? 얘기해보세요.
안 나와있네.
<laughs> 브이알 뭐?
브이알! 스, 스!
뜨? 이런 새아무나 상관.
<laughs> 아니, 나, 나 방송 전까지 알고 있었거든?
<laughs> 어.
스쿼드!
어? 무슨 스쿼드?
아, 또 앞에 있어? <laughs>
야! 회사 게임을 지금! 회사 게임 제목도 몰라!
약간 시네라 씨랑 이름 느낌 비슷해.
시에라 스쿼드!
그렇지! <laughs> 정답. 시에라 스쿼드 저희가 출시가 됐습니다.
기억하고 있다니까.
얼? 네.
하!
그 일본, 폴란드, 대만에서는 피에스브이알 베스트셀러 일 위 등극했고요. 그 다음에 국내, 영국, 독일, 태국, 프랑스, 터키, 싱가포르에는 이 위로 랭크가 돼 있다고 합니다.
요아.
불꽃 피드백, 폭풍 피드백을 적용해가지고 주말 동안에 패치를 다섯 번 했다 그랬나? 며칠 동안이었죠, 그게?
어떻게 패치를 다섯 번이나 해?
지금 여기 옆에 계신 분들 좀비들 돌아다니고 있어요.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볼 수가 없어요.
아, 혹시 내가 오늘 내가 아까 전에 화장실 갈 때 마주쳤던 그 시체가 혹시
그쵸. 그런 시체들을 보면은 전부 다 웬만하면 시에라 스쿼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...
그래가지고 스팀 얼리 액세스 기간 동안이라서 지금 많이 수정하는 중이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네요. 세아가 이제 미션을 몇 개를 진행할 건데 미션 하나 성공할 때마다 이만 원권 배달의 민족 쿠폰이 쌓입니다.
하?
<laughs> 쌓인 거 나중에 방송 끝날 때 정산해가지고 저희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.
하?
오케이, 좋습니다.
너무 좋아요!
팀장님이 압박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긴 하지만 저는 생각보다 재밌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사격장 체험부터 할 건데 무기를 구매하고 장비를 한번 세팅해 볼게요.
여기에 총이 한가득 있어요. 오, 와우!
그리고 일단
<laughs> 하!
오,
따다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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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닥.
있네.
상태창! 여기.
오른쪽 오른쪽 장비 변경하기.
내 장비.
어, 오케이 오케이.
여기에서 바꿔야지 얘가 내 가슴으로 들어온댔어.
거기서 바꾸는 거구나. 오, 무기 교체.
여기에 뭐가 이렇게 많네?
돌격소총 있고 산탄총 있고 저격총 있고.
맞아. 내가 이거 하면서 어? 이거 왜 이름이 다 달라요? 하니까 저작권 문제랬나? <laughs>
야, 그런 거 굳이 말 안 해도 돼! 그런 거 굳이 말하지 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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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?
야, 이게 재미지 이게.
아이쿠, 실수! 총구 이런 거 보자. 안정성 증가, 피해량 증가 이런 거 있네.
사 스테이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사 스테이지.
그리고 위쪽에 보통 있죠? 보통을 어려움으로 바꿀게요.
그거 어려움을 위해. 아까 어려움.
앉아서 할 거야?
어려움!
<laughs> 아, 가보자.
어려움해! 어려움! 어려움해!
자, 하, 잠깐만. 야, 이거 스쿼트 되겠는데? <laughs> 가! 가! Go! You go!
<laughs> 잘 들어 김세아.
아닌가요?
이번 작전 암살 작전이다. 암살 조건을 완수시켜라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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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탄!
수류탄!
야, 너 지금 뭐해!
전방 수류탄!
야! 얘는 왜 아무것도 안 해? 손 다음에 저격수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어, 죽겠다, 죽겠다!
어이구.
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I'm fine, I'm fine.
야, 라울 진짜 거기서 뒤에서 <laughs> 라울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데.
야! 너 거기서 뭐해?
<laughs> 아우 라울. 아우 라울 씨.
앉아서 다 처치했어.
<laughs> 외면해.
야, 저기 앞에 있는데 너 뒤를 보고 뭐해, 지금?
외면했어 네 시선을.
저 쓰레기 같은 <laughs> 라울 데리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어, 안녕하세요. 오, 맞다. 이제 싸운다. 자기 발밑에 떨어뜨렸어. <laughs> 저 <laughs> 게스트 왜 저래? 우와. 개 아파 보여.
한번.
Come on! 이게 보인다! 우와!
수류탄 클리어. 저 위, 이 층.
클리어라고 하고 자기 구역은 다 <laughs> 끝났다고. 이제 너만 너만 남았어.
어디가?
<laughs> 멋있다! 잘한다!
야, 이 정도야.
<laughs>
<laughs>
어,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은데.
오.
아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!
뭐야?
제발! 한 번만.
<laughs> 나 방금 나한테 heal pack 썼어.
아, 왜 나만 죽어, 근데.
어, 진짜, 진짜 못하시네.
<laughs>
<laughs> 아, 나보다 먼저 죽었어.
난 테트리스만 잘해.
나한테.
어, 너무 어려운데?
자.
<laughs> 아!
Fire in the hole. Fire in the hole.
Fire in the hole.
Fire in the hole.
아! 나 살려주세요!
오, 알피지 맞았다.
제발요.
살 사람은 살아야지.
가지마! 가지마, 제발!
아니, heal pack 없으세요?
아, 나 나중에 살려주려고 아껴놓고 있었지.
나보다 먼저 죽으면서 뭘 살리게 뭘 살려줘요.
어, 흙이 온다, 흙이 온다!
아이고.
구조, 구조, 구조.
아니야, 아니야. 저기야, 저.
저기야, 저기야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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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잖아.
저기야!
어.
저기야! 지금이다!
오.
오!
적절했다, 적절했어.
그래서 이 기세로 몰아가면 돼.
아, 살려주세요.
이 기세로.
<laughs>
야, 눈을 떼면 바로, 아, 갓난애기야, 갓난애기.
이, 자,
어, 감사합니다.
오.
감사합니다.
다음 생에는 잘 살아야 한단다.
야, 침착하게 잘 정리하고 있어.
커!
우후, 우후, 우후.
와, 임무 완료.
명중률은 내가 더 높은데?
어? <laughs>
내가! 내가 살렸어!
홍만 과장님,
호.
네.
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돼요?
뭐죠?
난이도 좀 낮춰주시면 안 돼요?
아, 난이도 낮춰서 갑시다. 보통으로 갑시다. 보통으로. 예. 보통으로.
오, 오.
<laughs> 예, 우리.
이런 것도 있어요.
아, 병 깨는 거.
아. 병을 깨면 뭐가 있어?
시간이 나와요. 기록.
아.
음.
일 대일 한번 해보시죠.
어, 팀장님, 팀장님이 한번 해보세요. 팀장님. 병이 하나 깨지면 시작.
한 발씩이에요. 저렇게.
아.
아.
사 초 삼, 사.
우와, 잘하시는데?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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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한 발 빗나가면 끝인 거야, 그리고.
나 이거 안 해봤는데.
아!
우와, 이게 되네.
이야.
자, 스택. 자, 팀장님 스택.
오.
야, 나 지금 <laughs> 야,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이야, 이걸 되네.
이 정도?
빨리 게임하자.
<laughs> 세레모니 중이야. <laughs>
하!
이 다시 육.
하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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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음, 영상 벌써 다 본 거야? 구독 안 했어? 음, 뭐? 했다고? <laughs>